어, 그다음 만약에 얼굴 지방 흡입 후에 얼굴살이 너무 많이 빠졌으면 복구가 가능한가요?
그러니까 얼굴 지방 흡입하고 얼굴살이 너무 많이 빠지는 경우는 드물어요.
아, 드물어요.
네, 드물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심부볼 수술할 때는 이제 심부볼은 워낙 이제 효과 자체가 되게 많이 나타나는 수술이거든요.
네. 네.
그럴 때 얼굴살이 좀 너무 많이 빠져 보이시긴 하는데, 지금 이제 오십 대 연령을 중심으로 지금 이 질문을 하, 그러니까 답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이십, 삼십 대 위주라기보다는 어, 오십 대, 육십 대 연령대를 가지신 분들을 위주로 이 말씀을 드리는 건데, 그 얼굴살이 너무 많이 빠지기가 좀 힘들어요.
네. 네. 네.
사실 지방 흡입으로 수술을 했을 때 얼굴살을 너무 많이 뺀다 라는 거는 조금 힘들고요.
아, 네. 네. 아, 네.
오히려 제가 요걸 좀 말씀드리고 싶다면은 이제 저희가 수술을 하게 되면은 뭐 어떤 수술이든 마찬가지잖아요. 어, 뭐 만족도는 이제 매우 주관적인 거긴 하지만은 그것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좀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어, 지금 뵀을 때 요렇게 요 부분을 지방 흡입을 했다고 칠게요.
네.
요 부분 정도를 이렇게 지방 흡입을 하고, 물론 지금 심부볼도 좀 있는 편이긴 하신데 그 부분을 지방 흡입을 했다고 쳤을 경우에 오십 대, 육십 대 보통 연령분을 대상으로 수술을 하게 되면은 이 부분을 제가 흡입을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이십, 삼십 대하고 수술의 결과가 조금 달라요.
아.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사실 조금 아쉬워요.
아.
그러니까 수술하시고 나서 지방이 너무 많이 빠진다기보다는 제가 적절하게 수술을 끝내고 나더라도 이 부분이 지금 보시면은 카메라 한번 보실게요. 턱선 부분하고 지금 이제 턱, 이 부분이 이제 턱이겠죠. 그리고 이쪽이 이제 볼 쪽으로 이어지는 이제 여기서는 이제 턱선 부분이라고 하더라도 이제 턱에 포함된 턱선이 되겠고 이쪽은 볼 쪽에 포함된 턱선이 되잖아요.
네. 네.
그 기준을 저는 마리오네트 라인으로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기준으로 봤을 때 보통은 지금 봐도 여기서 이렇게 한번 꺾이는 듯한 이런 느낌이 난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그래서 수술은 여기서 흡입을 하는 것보다는 이쪽을 흡입을 해줘서 이쪽하고 이쪽 라인을 맞춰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지금 얘기, 뭐 우리가 바라는 거는 이 정도 지금 갔으면 참 좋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뼈에 밀접하게 피부를 붙여드리는 게 목적인데, 제가 이 수술을 흡입을 하더라도 안전한 범주 내에서 수술하자가 항상 제 그 변하지 않는 그 제 원칙인데 조금은 아쉬워요.
네. 네.
항상. 네, 조금은 아쉽다는 점이 뭐냐면은 이제 수술을 하시더라도 한 번에 잘 뭐 백 퍼센트 이게 다 끝나거나 혹은 피부의 상태를 봤을 때 뭐 이십 대나 삼십 대처럼 아주 매끄럽게 선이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너무 많이 빠지는 경우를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아, 조금 덜 빠지게 되더라도 나중을, 나중을 봐서 그냥 경과를 보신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조금 더 리터치하는 경우가 조금 더 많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뭐 수술을 했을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으니까 당연히 리터치를 하는 건데, 그 이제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얼굴이 너무 많이 빠지는 것보다는 네, 조금 부족한 면이 많고, 뭐 혹은 너무 많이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네, 복구는 가능합니다. 네, 복구는 가능하고요.
네. 네.
그리고 회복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은 아무래도 이십, 삼십 대보다는 조금 오십 대 분들이 바이오본드라고 하죠.
네. 네.
속칭 그 바이오본드라고 하는 안쪽에 흉살이 빠지는 속도가 좀 느리고요.
네.
그리고 피부에 지방의 축적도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래쪽에 그 무게감도 심부볼 위치 자체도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회복은 조금 더딘 편이세요.
아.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한 삼에서 육 개월까지도 경과를 보면서 리터치를 좀 해보던지 그렇게 경과를 보시는 게 낫고요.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결론 지요 아주 짧게 답을 드리자면, 네, 뭐 얼굴 지방 흡입 후 너무 살이 많이 빠져서 복구가 가능한가요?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부족하게 빠지면은 네, 리터치가 필요한 경우가 오히려 더 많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